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. 아, 오늘도 제가 가져온 차량은 아, 로체이노베이션 고급형 스페셜이에요. 예, 보시다시피 검정색이고 이천팔 년, 아, 키로수는 십팔만 칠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 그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, 차량 금액은 자, 리뷰가 끝난 다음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보면은 타이어도 괜찮고 알루미늄 휠 역시도 괜찮고 아주, 어, 승차감이 제가 주행을 해보니까 아주 뭐 좋았고, 그 다음에 그 턱 데크보드를 쳐봐도 뭐 하체나 링크나 쇼바 전혀 이상 없고 아주 양호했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외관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반바, 반바는 아주 뭐 기스난 거 없이 깨끗하고요. 본네트 역시도 뭐 붓칠하거나 그런 거 전혀 이상 없습니다. 아, 여기가 조금 색이 좀 약간 뭐 떨어졌는지 여기가 좀 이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라이트 이쪽은 약간 백화 현상이 조금 있어요. 근데 탈만은 한데 뭐 그렇게 수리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새 거와 똑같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쪽 휀다, 휀다 역시도 뭐 잔기스 없이 깨끗하고요. 알루미늄 휠 조금씩 기스는 있는데 이거는 뭐 이천팔 년식이니까 감안하시고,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. 그리고 백미러, 백미러 역시 깨지거나 기스 없고요. 양호합니다. 그리고 이 앞에 문, 뒤에 문, 멀리서 봐야 문콕이 표가는, 어우, 문콕 하나 없이 아주 양호하고, 그 다음에 뒤 휀다 역시도 실기스나 잔기스 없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뒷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. 뒷타이어는 깨끗하네. 그 휠은 여기만 조금 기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엘엑스 이십, 이게 고급형 스페셜에 옵션이 좀 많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뒷 반바 그 센서가 세 개 포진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 역시도 뭐 기스난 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뭐 붓칠하고 뭐 그런 거 하나도 없네요. 그리고 엘피지 차량이라 이 통이 있어 가지고 적재함 공간은 좀 협소하죠. 대신 안에 뒤에도 뭐 사고가 없기 때문에 뭐 습기나 아니 물 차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아주 깨끗해요.
그 다음에 여기 적재함 공간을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뒤에도 사고 없어서 실리콘 제대로 돼 있고 볼트 풀림 없이 아주 뭐 무사고입니다. 이쪽은. 그래서 전체 뭐 무사고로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차는 무사고로 판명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뒤 휀다 여기 조금, 어, 기스가 좀 있고, 그 다음에 뒤도 양호하고 뒤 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, 그 다음에 뭐 대체로 기스 많지 않습니다. 그리고 뒷문, 조수석 뒷문, 앞문, 어, 여기도 뭐 잔기스 없이 문콕 없이 깨끗한, 여기가 조금 문콕이 있네요. 여기 이 정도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백미러 역시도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, 휀다, 휀다도 기스 없습니다. 타이어, 아, 타이어가 운전석 앞바퀴만 좀 한 삼십 퍼센트 남았는데 이거는 새 거예요, 새 거. 이것도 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남았고, 알루미늄 휠 여기만 조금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외관 이천팔 년식 치고는 아주 뭐 양호합니다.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한번 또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안에를 들어왔는데요. 예, 스위치 네 개 있고 접이식 백미러, 접이식 백미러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가죽 시트가 있기 때문에 도어 트림 돼 있고, 예, 그리고 시트가 여기가 조금 찢어졌어요. 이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안에 보면은 시트가 대체적으로 양호해요. 사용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만 빼고. 그럼 안에 들어가서 또 시동을 걸어보고 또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실내 좀 켜고.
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.
자, 어우, 엔진 소리 정말 good입니다. Good. 핸들 리모컨 돼 있고요. 에어백, 그 다음에 열선 시트, 그리고 이거는 프로테어컨은 아니고 그 씨디. 또 장점이 뭐냐, 하이패스 기능이 있어요. 하이패스, 하이패스 기능이 있고, 에어백, 듀얼 에어백도 있고, 그럼 에이비에스가, 아, 이건 에이비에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. 에이비에스 돼 있고 리모컨 키 돼 있는 차량입니다. 그 다음에 유에스비 돼 있고, 자, 시동도 걸어 놓고,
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.
자, 그러면은 뒤 이 열 가서 설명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뒤 역시도 여기 우드 그레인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잘 내려가고, 그리고 도어 트림. 아, 뒤 역시는 뭐, 아, 양호합니다. 아주 깨끗하고 천정 역시 깨끗하고, 참 이 차는 이제 그 여성이 운전한 차예요. 비흡연 차량이고 담배도 피지 않기 때문에 특히 실내가 깨끗합니다. 아주 팔걸이 잘 돼 있고요. 자, 본네트 열고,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 지금 엔진 소리가 워낙 조용해요. 지금 조용하고 웬만한 뭐 소모품은 갈았다고 하니까 가져다가 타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무사고는 무사고인데 양쪽 휀다 단순이니까요. 이거는 무사고로 판명된 차량입니다. 그러면 엔진 소리 들려드렸고, 자, 이 차량 로체 이노베이션 고급형 스페셜이고요. 차량 가격은 현재 엔카를 보던가 카매니저를 봐도 한 삼백 정도 제시가 돼 있을 거예요. 이 차량은 예, 거품을 빼고 제가 한 이백이십까지 드리겠습니다. 이백이십이면은 정말 이천팔 년식 중형차 이 점 영급 엘피지 차량을 아주 싸게 잘 구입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리고, 어, 연비도 로체 이노베이션이 잘 나올 거예요. 그리고 뭐 주행 성능 아주 좋고, 마음에 드시면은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까, 에, 중고차 연구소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전국 어디든 탁송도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고요. 탁송비는 하고 기름값은 본인 부담입니다. 그리고 저는 수수료를 안 받고 차량 가격만 이백이십, 이전비는 별도. 그렇습니다. 차량 가격만 이백이십이고요. 그리고 저희 중고차연구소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 큰 힘이 됩니다. 에, 언제든지 이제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